제이 중앙경찰학교 문경유치원을 지원하는 퍼포먼스를 오미자 넝쿨 커팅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참석하신 우리 신흥국 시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임자 국회의원님, 내빈분들은 무대로 함께 올라와 주셔서 커팅식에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문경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다른 지역에서 오늘 이 축제장에 함께 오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문경의 고단한 하루를 위해서 애쓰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와 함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넝쿨 커팅식은 네, 먼저 달고 시고 쓰고 짜고 맵고 이 세상의 열매 중에서 다섯 가지의 맛을 가지고 있는 오미자, 그 종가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앉아 계시는, 서 계시는 바로 이곳입니다. 멀리서 보면 포도처럼 보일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미자입니다. 오미자. 이게 뭡니까? 오미자입니다. 오미자. 멀리 있는 분들도 보시라고 오미자를 굵게 만들어 놨네요. 정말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 뒤쪽에 조명을 좀 아웃 좀 시켜주세요. 지금 네, 우리, 네, 우리 언론사 우리 기자님들 조명을 꺼달란 말씀이죠. 네, 조명을 좀 뒤쪽에 꺼주시면, 네. 자, 그럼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기념 촬영 먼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고맙습니다. 자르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잘랐으면 일단 쥐고 계시죠. 우리 오늘 할 게 많습니다. 예. 아, 이거 내가 잘못했네, 이거. 잘랐으면 그거 쥐고 계시면 됩니다. 예. 그 잘렸다 해도 그거는 오미자입니다. 그래서 자, 예, 쥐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예. 자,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커팅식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문경 오미자가 전국에 몇 등입니까? 그럼 제가 문경 오미자 하면은 전국 일 등만 한번 해주이소. 그 전국 일 등에서 자르면 안 됩니다. 뒤에 또 있습니다. 예. 자, 우리 대한민국의 문경 오미자는 전국에서 몇 등입니까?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잘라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자, 제가 뭐라 하려고 하냐 하면은 제이의 중앙경찰학교는 어디로 가면 됩니까? 물으면 어디로 가면 돼요? 문경으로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연습 한번 해보고, 예, 예. 잘 부탁합니다. 안 그러면 제가 돈을 못 받게 돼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더운 날. 반갑습니다. 정말로 문경은 참 너무 나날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제이의 중앙경찰학교는 어디로? 문경으로! 야, 다 됐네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제 제이경찰학교에서 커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염원할 게 많습니다. 오늘 축제도 잘 돼야 되고.